박주임은 가지고 온 생수를 한 모금 마실 뿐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도 알고 있었다. 요즘 서귀포 시내 중심가에 가면 한국말보다 중국말을 더 많이 들을 수 있다는 것과 자신이 어렸을 때 뛰놀았던 청정바다가 폐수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자, 그만 쉬고 올라가세. 벌써 날이 어둑해지고 있네. 저녁은 용진각 대피소에서 먹도록 합시다. 박주임이 서둘러 장비를 챙겨 일어서자 정주임은 마지못해 그의 뒤를 따랐다. 삼각봉 대피소를 지나 용진각 현수교에 도달했을 때 무채색의 눈길 산행이 지루했는지 정주임이 쾌활하게 말했다. 그거 아세요? 저는 지금까지 크리스마스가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래요. 성경에는 예수가 크리스마스에 태어났다는 내용이 전혀 없다네요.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널리 퍼지기 전에는 기독교와 전혀 상관없는 동지를 성탄절로 삼았다고 하더라고요. 묵묵히 앞장서서 가고 있던 박 주임이 뒤를 돌아보며 눈을 크게 뜨고는 관심 있다는 투로 말했다. 그래? 나도 크리스마스를 예수님 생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보군. 입술에 어렴풋이 미소가 번지며 정주임이 말을 이었다. 희한하죠? 모두가 굳게 믿고 있는데 진실이 아니니 말입니다. 다른 것도 많아요. 예를 들면 대부분은 지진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팩트는 지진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건물이 무너져 죽이는 거예요. 아무리 진도 6을 넘는 강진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공터에 있으면 전혀 다치지 않거든요. 다리에 약간의 떨림만 느껴지는 정도죠. 피해자는 대개 무너진 건물에 깔려 발생하는데 사람들은 지진이 죽였다고 오해하죠. 뭐 그럴듯하기는 한데 내가 보기엔 그냥 말장난 같구먼. 어찌됐건 사망자 관점에서 보면 죽은 건 죽은 거니 말이야. 박주임이 나지막이 말했다. 듣고 보니 그 말도 일리가 있네요. 어차피 결과는 똑같으니까 말이죠. 정주임이 이마에 주름살을 지으며 말할 때 용진각 대피소가 눈앞의 모습을 드러냈다. 하늘은 이미 깜깜해져 있었고 그들을 제외하고 대피소에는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았다.
둘은 차갑게 식은 도시락을 꺼내 먹은 후 보온병에 담아온 따뜻한 커피를 홀짝거리는 것으로 늦은 저녁 식사를 마무리했다. 이제 정상까지는 1시간 거리였다. 식사를 마치고 정주임이 조용히 사라졌다. 아마도 숨어서 담배를 피우려는 모양이었다. 흡연가인 박주임도 담배 생각은 간절했으나 선배로서 자신마저 규정을 어길 수는 없었다. 그래서 그는 의무감으로 흡연 욕구를 꾹 참았고 돌아온 정주임에게 비뚤어진 웃음을 지어 보이며 한마디를 내뱉었다. 식후연초 불로장생이라더니 자네는 오래 살겠어. 둘은 칠흑 같은 어둠을 밝힐 헤드 랜턴을 이마에 착용하고 다시 산행을 시작했다. 그들이 구상나무 군락지를 지날 무렵 어디선가 칠판을 손톱으로 긁는 듯한 찢어지는 소리가 귀청을 때렸다. 둘 사이에 미심쩍은 머뭇거리는 침묵이 이어졌고 주름살이 가득한 정주임 얼굴에 불안한 기색이 살짝 어렸다. 혹시 그 소문 들으셨어요? 백록담에서 분화가 일어난 날 밤 중국 관광객 2명이 정상에서 죽은 거 말입니다. 경찰에서는 사망 원인을 심장마비라고 했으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무자비한 괴물한테 당한 거라고 하네요. 생각해보세요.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서 동시에 심장마비 걸렸다는 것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현금은 그대로 놔두고 싸구려 시계와 벨트 버클 그리고 입속에 금니를 챙겨갔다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하여튼 시체의 입 주변이 피범벅이었다는데 너무 끔찍해서 차마 경찰들도 정면에서는 볼 수 없을 지경이었다고 하네요. 정주임이 얼굴을 찌푸리며 이마에 땀을 훔치며 말했다. 이상하긴 이상하군. 강도 같으면 현금이 더 유용했을 텐데. 그나저나 중국 관광객은 그 늦은 시간에 왜 거기 있었대? 배낭을 뒤져보니 수석 꾸러미가 나왔다고 하네요. 낮에는 우리 같은 파수꾼한테 걸리니까 아무도 없는 밤에 한라산을 돌아다니면서 모은 거겠죠. 몰래 중국으로 가지고 가서 제주도산 관상용 자연석으로 팔면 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네요. 이제는 아무 소용이 없지만 말입니다. 아까 칠판 긁는 소리 들으셨죠? 중국 관광객이 피살되기 전 아까 같은 굉음이 한라산에 쩌렁쩌렁 울렸다고 하네요. 박주임님, 아무도 모를 텐데 그냥 여기서 왔던 길로 되돌아가면 안 되나요? 날은 춥고 게다가 음침한 괴성까지 들리니 왠지 조마조마하고 뒤숭숭해서 말입니다. 정주임은 놀란 토끼 눈을 하고 주위를 살피며 간신히 몇 마디를 더듬거렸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게. 요즘 세상에 괴물이라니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가? 그게 모두 땀 흘려 돈 벌 생각은 하지 않고 방구석에서 조회수 올려 편하게 먹고 살려는 불안당 같은 유튜버들이 퍼뜨린 헛소문이란 말이네. 만약 여기서 대충 마무리하고 돌아갔다가 들키기라도 하는 날에는 이 짓도 더 이상 못한다는 말이네. 석 달 뒤에 있을 재계약도 당연히 물 건너가고 말이야. 알아듣겠나? 박주임 목소리가 히스테릭하게 높아졌다. 저도 잘 알지요. 하지만 춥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서 말입니다. 우리야 살 만큼 산 사람들 아닌가? 나이 먹어서 뭐가 그리 무섭단 말인가? 그러지 말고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내려오세. 혹시 정상에 그 빌어먹을 유튜버들이 아직 남아있을지 누가 아는가? 겉으로는 언성을 높여 나무랐지만 속으로는 박주임도 자신의 맥박이 요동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한 시간 뒤 정상에 도착한 그들은 백록담 주위를 돌며 미처 하산하지 못한 등산객을 찾았으나 아무도 없었고 눈에 띄는 것이라고는 중국 관광객의 시신이 발견된 장소에 노란색 비닐 테이프로 설치해 놓은 폴리스 라인뿐이었다. 그들은 상사에게 전화를 걸어 현장 상황을 보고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영혼 없는 감사 인사를 들었다. 그 후 업무를 마친 보통의 직장인들이 그러하듯 긴장을 풀고 보온병에 남아있는 커피를 기념사진 포인트인 정상석 근처에서 홀짝였다.